삼 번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문제부터 파악 한번 해보자. 문제 보시면 뭐예요, 여러분들? 우함수, 기함수를 주어졌죠. 자, 그럼 얘는 결국 특수형 함수의 적분 얘기야. 자, 여러분들 integral a에서 b까지 예를 들어서 fx, dx 적분하라. 미분은 다 할 수 있는데 적분은 여러분들 구하는 게 있고 못 구하는 게 있어. 왜 그러냐면 요게 integral이 limit와 시그마야. 시그마 두 연산자로 구성돼 있어. 여러분들 시그마 못 푸는 거 많아 안 많아? 많죠. 그래서 적분도 못 푸는 게 많아. 그래서 적분 푸, 푸는 자체를 시험 문제를 많이 내요. 왜? 그걸 풀 능력이 되느냐 안 되느냐 체크를 한다고. 그럴 때 요게 여러분들 무슨 함수면 특수, 특수형일 때 푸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렸어. 자, 특수형은 세 가지. 첫 번째는 우함수, 기함수. 그죠? 두 번째는 특수형 이차함수. 그죠? 이제 세 번째는 요새 수능에 잘 내. 함수, 식형 함수. 요거는 무조건 뭐 쓴다? 딴 거 다 필요 없어. 평행이동, 대칭이동 쓰지 마라. 치환적분 써라. 됐죠? 자, 요 세 가지 형태를 시험 문제 잘 내니까 확실하게 알아둬야 되겠지. 지금은 우함수, 기함수 얘기야. 자, 여러분들 그 기함수네. 기함수 여기 표시해서 에프 영은 얼마다? 영이야. 원점 대칭이기 때문에 얘는 우함수야. 얘 기함수야. 에이치 영도 얼마다? 영이다. 조건이 이렇게 더 붙는 거예요. 그럼 자, 요거 정리해 볼게. 마이너스 일에서 어디까지? 일까지 f x gx dx 빼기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x의 제곱 hx dx는 얼마? 마이너스 십이야. 자, 얘는 여러분들 기함수 미분하면 얘는 우함수, 얘는 우함수야. 그러니까 요거는 곱하니까 전체 우함수가 되겠네. 얘는 우함수, 얘는 h함수는 기함수였죠. 곱하니까 뭐가 돼? 기함수가 되겠죠. 기함수는 무조건 영이다. 그래서 하나 나왔네. 요거, 요거는 두 가지 형태를 쓸 수 있다. 이 배에 영에서 일까지 f x gx dx가 마이너스 십인 경우도 있을 수 있고, 또는 이 배에 마이너스 일에서 영까지 f x gx dx가 뭐인 경우? 마이너스 십인 경우 있네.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얘는 답은 쓸 수 있는 상황이 안 돼. 그러니까 요거랑 연결시켜 보자. 얘는 기함수, 얘는 우함수 미분하니까 기함수, 얘도 우함수네. 그죠? 그래서 영에서 일까지 f의 x, g x dx인데 여기 마이너스 일을 주어졌죠. 그러니까 누구 쓸지를 몰라. 그러니까 얘는 누구와, 누구랑 같아? 마이너스 일에서 어디까지? 영까지 fx g x랑 같겠지. 왜? 요 값을 주어졌다는 얘기는, 그죠? 여기 마이너스 일과 연결시키란 얘기야. 얘는 바꿀 수 있지만 이거는 못 바꿔요. 그죠? 자, 그러면 요 부분 보세요. 내가 구하는 거는 얘야. 그럼 이쪽도 요거랑 연결시키면 되겠죠. 그럼 여기는 F 다시인데 여기는 에프엑스야. 여기는 G인데 여기는 뭐야? G 엑스. 얘랑 얘랑 잘 합치면 잘 합치면 뭐 만들 수 있어요, 여러분들? 합치면 F X GX 더하기 에프엑스 G X는 돼, 안 되지? 이거 뭐랑 똑같아요, 여러분들? 에프엑스 지엑스 곱의 전체 미분이랑 같은 같, 같죠. 됐어요? 그럼 내가 얘를 K라고 놓을게. K. 이렇게 K라고 놓을 수 있어, 없, 있죠. 요거는 얼마? 마이너스 오예요. 그러면 둘이 더해 보세요. 됐죠? 마이너스 일에서 영이야. 에프엑스 G X dx 플러스 얼마? 마이너스 일에 영에서 어떻게? F X gx dx는 뭐 플러스 뭐? 요게 K죠. 요게 마이너스 오죠. 나는 뭐야? K만 구하면 되는 거야. 근데 여러분들 요게 뭐예요? 요게 마이너스 일에서 영까지 됐어요? 에프엑스 지엑스의 전체 뭐 한 거? 미, 미분한 거 디엑스죠. 요게 케이 마이너스 오네요.
자, 그러면 요거는 에프엑스 지엑스의 영 마이너스 일에 얼마? 케이 마이너스 오죠. 그럼 여기다 넣으면 되겠네. 에프 영 지 영 빼기 에프 마이너스 일 지의 마이너스 일이죠. 요게 바로 케이 마이너스 오가 되겠네. 근데 아까 전에 에프 영은 영이라 그랬죠. 그럼 요거 없어져 안 없어져? 없어지죠. 요값 얼마? 요값 주어졌잖아. 여기 마이너스 사야. 아, 그러니까 K는 얼마가 되는 거야? 오, 구가 되겠네. 구. 됐어요? 자, 돼, 안 돼? 되죠? 그럼 나는 요걸 뭐라고 놨어? 아까 전에 K라고 놨잖아. 그게 바로 얘죠. 그러니까 요게 얼마다? 구다. 요렇게 구하면 끝이죠.